친구들 안녕하세요. 저는 생명나무교회 예꼬를 맡고 있는 박수희 목사님입니다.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유치부 새친구 교육을 시작할게요. 먼저 오늘은 예수님에 관한 5가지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누군지 정말 정말 궁금하죠? 하나씩 하나씩 알아볼까요? 먼저 첫 번째, 예수님은 누구실까요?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. 그럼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? 예수님은 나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다시 이어주셨어요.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지요. 그럼 예수님은 언제 다시 오시나요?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 꼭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. 하지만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 알고 계신답니다. 그럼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데요? 맞아요. 우리 친구들 눈엔 보이지 않죠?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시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성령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지요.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할까요? 예수님 이름 외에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다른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이에요. 잘 알겠나요? 우리 친구들, 예수님에 관한 5가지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이었어요. 예수님을 잘 알고 잘 믿어서 모두 모두 천국 백성이 되길 축복합니다.